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항저우 아시안게임 십삼 일차 메달레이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육 일 항저우 아시안게임 대한민국 선수단은 대회 십삼 일차에서 금메달 세 개를 추가하며 대회 막판 스퍼트를 하였습니다. 이날 대한민국 선수단은 양궁 종목에서 금메달이 두 개 나왔는데 먼저 임시현, 최미선, 안산으로 이루어진 여자 양궁 리커브 대표팀이 결승전에서 중국을 세트스코어 오 대 삼으로 따돌리고 금메달을 목에 걸며 아시안게임 단체전 칠 연패라는 위업을 달성하였습니다. 또 오진혁, 이우석, 김제덕으로 구성된 남자 양궁 리커브 대표팀이 결승전에서 인도를 세트스코어 오 대 일로 제압하며 십삼 년 만에 아시안게임 단체전 우승을 달성하였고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그리고 주짓수 종목에서 금메달이 나왔는데 주짓수 남자 칠십칠 킬로그램급 결승에 나선 구본철이 바레인 선수를 어드밴티지 우세로 꺾고 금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한편 대한민국은 아시안게임 십삼 일차에 금메달을 세 개 추가하며 중간집계 금메달 서른여섯 개, 은메달 마흔아홉 개, 동메달 여든네 개로 일본에 이어 종합순위 삼 위를 유지하였습니다. 이상으로 항저우 아시안게임 십삼 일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